가서 전하라 주의 구원의 말씀. 요나는 싫어요 도망갈래요. 비바람 불어와 바다에 풍덩. 하나님의 큰 물고기 꿀꺽. 가요 전해요 주의 영원한 사랑. 요나는 좋아요 순종할래요. 큰 물고기 속 회개한 요나. 하나님을 따라서 고고고 주의 말씀 따라 순종할래요. 회개하라 용서를 구해라. 넘치는 하나님 사랑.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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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거기에서 나온 요나는 이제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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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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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슝. 좌우를 가릴 줄 모르는 사람들이 십이만 명도 더 되고 짐승들도 수없이 많은 이 큰 성읍 니느웨를 어찌 내가 아끼지 않겠느냐. 요나 사 장 십일 절. 주님께서 또다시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것을 선포해라. 가서 전하라 주의 구원의 말씀. 요나는 싫어요 도망갈래요. 비바람 불어와 바다에 풍덩. 하나님의 큰 물고기 꿀꺽. 가요 전해요 주의 영원한 사랑. 요나는 좋아요 순종할래요. 큰 물고기 속 회개한 요나. 하나님을 따라서 고고고 주의 말씀 따라 순종할래요. 회개하라 용서를 구해라. 넘치는 하나님 사랑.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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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친구들, 요나가 어떻게 했을까요? 이번에는 주님 말씀대로 니느웨로 갔어요. 그리고 말했죠. 여러분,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질 거예요. 니느웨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모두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 소문을 들은 니느웨 왕도 회개했죠. 사람도 짐승도 모두 금식하고 회개하자. 하나님께 힘껏 불러 악한 길에서 돌아와라. 하나님이 우리를 멸망하지 않게 하실 거야. 하나님은 그들이 뉘우치는 것을 보셨어요. 그리고 그들이 나쁜 길에서 돌이키는 것도 보셨죠. 하나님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지 않기로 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세요. 또 하나님은 우리가 나쁜 길로 가는 것에서 돌이키는 것을 보시면 용서해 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재앙도 내리기를 원치 않으시는 분이시죠. 하나님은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바라보고 계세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이 전해져서 그들이 주님께 돌아오기를 바라고 계세요. 그리고 그들을 사랑하시죠. 누가 그것을 알려주고 전해야 해요. 누가 할 수 있을까요? 네, 바로 나 그리고 여러분이에요. 우리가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을 전할 수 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친구들에게 그리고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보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세요. 잘못된 길을 가지 말고 그 길에서 떠나세요. 그리고 예수님께 돌아오세요. 우리 함께 주님을 믿어요. 이렇게 한번 말해보면 어떨까요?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이 해야 할 중요한 일이에요. 쉬 두 손을 모으고 쉬 두 눈을 꼭 감고 쉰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당신은 은혜롭고 자비롭고 노하지 않으시고 재앙으로부터 돌이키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어요. 우리도 요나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며 믿게 되는 그 놀라운 일에 우리가 함께하기를 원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이 이 시간 예배드리는 친구들과 그들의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